저한테는 첫사랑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가장 처음 접해본 로스터기도 하고 가장 같이 오래 붙어본 로스터기도 하고, 그리고 항상 새로운 생두가 오면은 이제 스트롱홀드가 먼저 생각나서 빨리 cupping도 해보고 로스팅도 해보고 싶고 프로파일도 잡고 싶다고 계속 생각나는 첫사랑 같은 로스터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셜티 커피를 알리고 있는 강원도 강릉의 삼사육 커피 로스터 윤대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희 삼사육 커피 스토리는 동해바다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매일 바다를 보면서 갓 구운 빵과 저희가 직접 로스팅한 스페셜티 커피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밀접해 있는 곳이다 보니 스페셜티 커피를 아메리카노로밖에 아직 제공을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올해는 ambassador 활동을 같이 하면서 저희가 좀 더 높은 서비스 질을 올리고 손님들에게 브루잉 커피를 제공하고 되고 싶어서 이번에 ambassador 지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ambassador 당첨이 돼서 저희의 좀 바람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저희 지금 저희 매장에서는 에스 세븐 엑스를 쓰고 있고요. 저희가 소형 로스터기가 필요하다 보니까 구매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바다 앞에 인접해 있다 보니 아무래도 외부 환경에 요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습도나 온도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인데, 그럴 때 재현 모드를 통해서 프로파일을 항상 맞춰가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현재 두, 두 가지 블렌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스라이 블렌딩은 핵과류의 좋은 향미와 깔끔한 mouthfeel이 좋은 블렌딩이고요. 두 번째 블렌딩은 딥시 블렌딩인데, 딥시 블렌딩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커피로 좋은 단맛과 묵직한 body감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는 따로 없지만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매장이다 보니 서른 가지의 케이크와 베이커리를 지금 준비해두고 있는데요. 저희 매장의 아이덴티티 같은 경우는 손님들에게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희의 아이덴티티입니다. 네, 저희 스트롱홀드 처음 사용하실 때 세 가지 열원이 있으신데, 로스팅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로스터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우실 텐데, 그럴 때는 한 가지 생두를 정하시고 이제 열원을 한 가지씩만 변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는 저희가 열평형을 테스트해 보시는 걸 항상 추천드리기 때문입니다. 기계마다 전류마다 이제 저희 히팅 시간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희는 열평형을 항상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열평형 테스트를 하는 걸 항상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스트롱홀드를 사용할 때는 보통 이제 교반을 고정값으로 두고 다른 열 공급을 하나씩 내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열 공급을 하나씩 내렸을 경우 열 평형이 가장 맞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교반 같은 것도 바꿨을 때 데미지가, 생두에 대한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가서 교반은 고정값으로 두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로스터기에 비해 저희 또 스트롱홀드는 어, 날씨나 습도에 비해서 제연 기능을 사용했을 때 별로 그렇게 영향이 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상당히 제연 기능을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상당히 그래프를 잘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월 삼십일에 또 이제 새로 업데이트되는 기능이 있다고 해서 그 기능도 지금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근처에 있으시거나 아니면 스트롱홀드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에 오셔서 저희 정서욱 대표님이나 아니면은 저희 윤대희 로스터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움드리고 알려드리기 하겠습니다. 스트롱홀드 로스터기를 알고 싶은 분들은 강원 지역 앰버서더 삼사육 커피 스토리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